뽑고 있습니다. 봄비를 맞고 여름이 되면서 기온이 올라가면 이게 무성하게 자랄 때 그때 보통 예초기를 자르는데, 그러면 뿌리는 이렇게 살아있고 그러면 더 왕성하게 잡초가 자라죠. 그래서 지금 캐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래요. 이게 지금 길가인데 여기 개양귀비를 뿌리려고 여기 있는 거를 지금 다 잡초를 제거할 겁니다. 그리고 그저께는 이쪽으로 이렇게 다 헤집어 놨어요. 이게 1시간 넘도록 거의 뭐 1시간 반 작업한 게 요거밖에 안 돼요. 얼마나 잡초가 많은지 보시면 이렇게, 이거는 뿌리가 약해요. 어디 볼까요? 이런 거. 이게 쥐어 뜯어야 돼, 이렇게. 한번 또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거 보세요. 이거를 예초기를 자르는 건 성격이 안 맞고 다 뽑아버려야 돼. 그래서 내가 여기를 꽃밭으로 길가인데 운선화와 아이고 너무 힘들다. 아휴, 웬만해서는 정원 가꾸기를 안 하는 게, 사는 게 편안할 것 같아요. 시작은 했는데 할 때마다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토끼풀 많이 퍼지죠.